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려고 하는 하이델베르그 요리문답 서른일곱 번째의 말씀은 마태복음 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있는 말씀을 가지고 함께 나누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나누려고 하는 이 소요리 문답의 그 주제는 구원자 예수 되시는 그 구원의 은혜 그 부분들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예수님에 대해서 살펴보는 어떻게 보면 첫 번째 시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십구 문의 질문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왜 하나님의 아들을 구세주라는 뜻의 예수라고 부릅니까? 답을 좀 읽어보실까요? 네, 저희들이 오늘부터 시작해서 아마 꽤 오랜 시간을 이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살펴볼 겁니다. 저희가 사도신경이라는 걸 고백하는 것 지금 과정 중에 있는데, 저희들이 처음부터 이제 하나님과의 그분의 어떤 관계, 또 그분이 어떤 분이신가 이런 부분들을 쭉 살펴보면서 이제 이제 예수님에 대한 부분들로 들어가는 것이죠. 근데 우리가 사도신경이 어떻게 보면 가장 중심이고 핵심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다고 하는 그 구원의 은혜들을 우리에게 가르쳐 놓으셨기 때문에 우리들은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이야기처럼 제일 먼저 언급되는 것이 왜 하나님을, 하나님의 아들을 구세주라는 뜻의 예수라고 부르냐라는 그 질문으로 시작을 해서 여러 가지 많은 이야기들을 살펴보게 될 겁니다. 오늘은 그 첫 부분에 이 예수님이 왜 이 구세주라는 뜻의 예수라는 이름을 갖게 되었는가 하는 부분들을 살펴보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우리에게 이 아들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전에 그 부모인 요셉과 마리아에게 하나님께서 아들을 결혼도 하기 전에 임신하게 될, 소위 우리가 어려운 말로 말하는 것으로 하면 수태고지라고 말하는 임신할 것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주고 있는 그 말씀을 기록한 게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서 다윗의 자손 요셉의 아내 마리아 이 데려오는 것을 무서워하지 말아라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우리가 다른 성경을 보면 이 요셉이라는 사람이 아내가 될 마리아가 정혼한 상태고 결혼하지 않은 상태인데 임신했다는 이야기를 들었다는 것이지요. 이스라엘 사람들의 그 고대의 결혼법은 한 십사 세에서 십오 세 그 정도의 정혼이라는 걸 합니다. 그리고 십오 세에서 십육 세 그 이후까지 이제 결혼이라는 걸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아직 성경을 보면 정혼이라고 되어져 있어요. 그럼 아직 결혼한 상태가 아니에요. 법적으로는 부부입니다. 정혼은 법적으로는 부부인데 아직 결혼을 하지 않아서 온전한 부부의 관계는 아닌 상태인 것이죠.
그러니까 아직 결혼을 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임신을 한다라는 것은 율법에 뭔가 저촉되어지는 일을 행한 그런 부분들로 제시가 되는 것이죠. 구약의 율법에 의하여 따르면 이 결혼을 하기 전에 임신을 한 여자에게 내려지는 벌은 돌로 쳐서 죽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요셉이 의로운 사람이다 라고 말하면서 성경은 뭘 제시하고 있는가 하면 이 마리아를 그냥 가만히 끊어버리고자 그렇게 이제 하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그런데 거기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 목적과 그분이 어떤 분이신가라는 것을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보면 요셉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내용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거기에 보면 이십일 절에 그렇게 말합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라는 이름을 지금 명확히 가르쳐주고 있어요. 근데 예수라는 이름의 뜻이 뭐래요? 자기 백성을 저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 원래 이 구원자라는 개념의 의미가 메시아라는 단어입니다. 메시아라는 단어는 구약시대의 사람들이 늘 마음 가운데 품고 살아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 구원자라는 것에 대한 이름이 결과적으로는 이 이스라엘 사람들 그 자녀들에게 많이 나와요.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구원자라는 이름이 여호수아, 호세아, 이게 구원자라는 뜻의 이름이에요. 그러니까 이 구원자라는 이름을 넣을 만큼 뭐가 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이 구원에 대한 갈망함이 굉장히 크고, 그리고 이 하나님께서 구원자를 보내주실 거다라는 성경의 예언들이 있기 때문에 구원자에 대한 기다림이 그들에게는 계속 있어 왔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현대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예수님 시대의 유대인들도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다는 사실인 것이죠. 근데 현대의 유대인들, 이스라엘 사람들, 그리고 예수님 시대의 유대인들, 그 사람들이 기다렸던 메시아의 관은 무엇인가 하면 소위 우리가 흔히 말하는 정치적인 메시아예요. 이 정치적인 메시아라는 걸 뭘 의미하느냐? 다윗의 이 왕권을 회복해줄 그런 구원자, 이런 개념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시대 때의 사람들이 구원자를 기다리는 건 어떤 걸 기다리는 거예요? 다윗이 가장 큰 나라를 확장했을 그때의 땅덩어리, 그때의 주권, 그때의 어떤 국력, 이런 거를 회복해줄 그런 사람이 올 것을, 하나님께서 보내줄 것을 그 사람들은 구원자라는 메시아라는 이름으로 기다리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항상 자신의 나라들이 늘 어려움 가운데 겪어왔죠. 그거는 예수님 당시뿐만이 아니에요. 구약에 있는 역사서를 보면 항상 주변의 강대국한테 어려움을 당는 게 이스라엘 사람들이에요. 왜냐하면 이스라엘이란 나라와 우리나라랑 좀 형태가 비슷해요. 우리나라도 교두보라고 말합니다. 교두보? 무슨 교두보예요? 일본이 대륙으로 향할 수 있는 교두보가 우리나라예요. 그래서 우리나라를 침략한 이유예요. 대륙으로 뻗어나갈 그 야욕을 품고. 그럼 우리나라가 중국이 또 그 육이오 때 또 치고 내려오죠? 왜요? 그 사람들 나름대로 또 야욕이 있어요. 일본이라는 땅이 굉장히 크고 넓습니다. 그 땅을 차지하기 위함의 한 어떤 과정이에요. 그러니까는 강대국 사이에 껴있는 나라인데 이 교두보란 말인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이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이 그때 당시로 말하면 이 이집트, 애굽이라고 말하는 곳, 그곳과 또 이 서아시아, 그리고 이 뭐 서유럽, 여기를 연결하는 가장 가운데 있는 땅인 거예요. 그래서 거기도 똑같아요. 치고 내려오고 치고 내려오고 하면 항상 거기에 껴있는 나라가 이스라엘이에요. 근데 다윗 때나 솔로몬 때는 그 왕권이 굳건해서 주변의 나라의 조공을 받는 나라가 바로 이스라엘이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예요? 솔로몬 이후에 하나님이 나라를 두 쪽으로 나누시고 그때부터는 어떤 일이 벌어져요? 주변의 강대국한테 늘 짓밟히는 현상이 계속 계속 이어지는 게 바로 이스라엘인 거죠. 근데 그때 하나님께서 약속을 해주시고 있는 말씀들을 우리는 선지서를 통해서 보는 것이죠. 이사야서 사십삼 장이라든지 하나님께서 메시아, 구원자에 대한 이야기들을 성경의 곳곳에 넣어 놓으셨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건 뭐예요? 다윗의 왕권, 그 왕권을 회복시켜줄 메시아, 구원자에 대한 이 구원자 사상이 늘 그들 가운데 있어져 온 것이죠. 그리고 그것이 언제까지 와요? 예수님 시대까지도 왔어요. 그리고 지금도 그게 있습니다. 그래서 나라가 망하고 천년 만에 나라를 회복한 이스라엘이 국기를 삼은 게 뭐라고 그랬어요? 다윗의 인장 반지예요. 하얀 바탕에 파란색으로 육각 별이 되어 있는 게 다윗이 썼던 인장 반지가 그거랍니다. 그 왜 그거를 만들어요? 구원자, 이 구원자가 언제든 올 것이고 그 구원자가 오면 이 이스라엘이 다윗의 왕권을 회복한 것처럼 그 넓은 놀라운 그 왕권을 회복할 것. 이게 지금도 이스라엘 사람들이 갖고 있는 구원자 사관이에요.
근데 문제는 그 모든 것들이 잘못되어져 있다라는 사실인 것이죠. 그리고 그 잘못되어져 있는 사실에 대해서 오늘 본문에서 명확하게 하나님이 그 잘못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보면 아까 이십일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하나님이 구원자로 보내주실 구원자가 어떤 구원자냐라고 명확히 그 답을 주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 뭐라고 답을 주고 있어요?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 예수가 뭐예요? 예수가 구원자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라는 말이 옛날에 그 히브리어로 아람어로 가면 여호수아, 호세아, 예슈아 이게 다 구원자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름을 예수라 하라 말하면 뭐예요? 구원자라 해라 이런 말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 구원자라 하고 이야기를 하면 결과적으로 유대인들은 이제까지 자기네 갖고 있었던 정치적인 메시아를 상상하기가 쉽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그게 아니라고 명확하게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것이죠. 뭐라고 얘기를 하고 계세요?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라고 명확하게 잘못된 생각을 바로 잡아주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구원자가 되는 이유는 뭐라는 거예요? 타락함으로 말미암아 죄인된 인류를 그 죄로부터 구원하기 위해서 보내주시는 그 구원자다라고 명확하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십삼 절에 보면 뭐라고 말해요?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사야서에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시겠다는 약속으로 보여준 징조입니다. 신학적으로 말하면 이건 이중적인 예언이라고 말해요. 이중적인 예언이라는 것은 이것을 받는 당시 그 일 차 수신자들, 일 차 수신자는 누구예요? 이사야 당시의 유대인들인 거지요. 그 사람들은 지금 어느, 어느 지금 위험에 있어요? 포로와 여러 가지 앞으로 닥칠 나라를 빼앗길 위험. 근데 그 위험을 이야기하면서 결국 뭘 이야기하세요? 구원해 주실 거이다, 하나님 반드시. 그러니까 포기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아라. 근데 징조를 줄 거다. 그 징조가 뭔 줄 아냐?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다. 근데 여러분, 이 언약은 이스라엘 구약시대 때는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그때 처녀가 잉태해서 아들 낳은 이야기가 없어요.
그러나 일 차 수신자인 이스라엘이 구원을 결국 받습니다. 하나님이 포로를 회복시켜 주시니까. 이 예언의 가장 궁극적인 이 성취는 이 차 수신자라고 말하는 예수님 시대와 그리고 그 이후에 예수를 믿는 우리들까지 포함한 사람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근데 그 약속이 뭐라고요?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라는 이야기인 거죠. 그 이름이 뭐예요? 임마누엘인 거죠. 임마누엘. 임마누엘의 뜻이 뭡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뜻이에요. 그걸 우리는 흔히 어떤 단어로 표현하나요? 성육신, 이런 단어로 표현합니다. 하나님이신 예수, 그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우리를 구원할 구원자로 오셨다. 이 이야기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명확하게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는 게 뭐냐? 죄에서 우리를 구원하실 분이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구원한다라는 개념의 의미를 우리가 잘 이해해야 되는 것은, 물론 우리는 유대인과 같은 사실에 어떤 생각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유대인들은 지금도 정치적인 메시아를 기다리지만 우리는 이미 구원자를 믿고 구원을 받았기 때문이에요. 중요한 것은 그 예수를 구원자로 인식하고 인정하고 고백할 수 있다라는 이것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 일인가 하는 겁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예수님을 이야기할 때 뭘 가르쳐 줍니까? 원수되어진 하나님과의 관계를 화목하게 하는 자로, 막힌 담을 허무시는 자로, 우리로 하여금 죄사함을 받도록 하는 대속의 죽음을 죽어주시는 그런 분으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예수님에 대한 문제들에 대해서 오늘날 우리에게 중요하게 제시하고 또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뭐냐? 그분 외에는 어디에서도 구원을 찾아서도 안 되고 발견할 수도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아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다른 나라들보다도요, 유독 우리나라는 이 문제를 더 크게 여겨야 되는 나라입니다. 왜냐? 전 세계적으로요, 재림예수라고 말하는 인간들이 제일 많은 나라가 이 우리나라예요. 땅덩어리도 작아요. 사람도 별로 없어요. 그런데 하여튼 이단이란 이단은 하여튼 죄다 모여있는 나라가 우리나라 같아요. 몬동은 그런 뭐 다 자기가 재림예수라는 거예요. 뭐 이게 또 하나님의 은혜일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만큼 진짜 복음이 편만한 나라도 없어요. 이 작은 땅덩어리가 가장 큰 미국이라는 그 기독교 국가라고 말하는 나라 다음으로 선교사를 제일 많이 파송하고 있는 나라가 우리나라예요.
이것처럼 복되고 놀라운 은혜는 없습니다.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놈의 사이비도 재림 예수도 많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여기 나와 있는 하이델베르그 요리문답의 스물아홉 번째 질문의 답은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져야만 한다는 사실인 것이죠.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라고 사도 베드로의 고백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베드로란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나요? 베드로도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동안은 예수가 누구인지를 정말 몰랐습니다. 그가 비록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는 고백을 하지만 이 고백조차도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바요나 시몬아, 이것을 알게 하는 네 혈육이 아니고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다라고 말해요. 근데 그때뿐이었거든요. 성령이 깨닫게 하시는 그 순간만 베드로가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사하실 구원자 메시아라는 사실을 알았고, 성령이 떠나가고 난 이후에는 곧바로 제정신이 돌아왔어요. 제정신이 뭔데요? 예수님을 따라다니다가 그분이 왕이 되면 내가 하나 뭔가 한 자리 차지하리라. 이게 베드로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십육 장 십칠 절, 십팔 절, 십구 절 내려가면 무슨 얘기가 나옵니까? 예수님이 곧 죽으실 것과 고난받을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랬더니 베드로가 뭐라고 말해요? 정신없는 소리 하지 마시오 라고 자기가 선생이라고 믿고 따르는 그 예수님에게 정신없는 소리 하지 말라고 책망을 하는 이야기를 하게 되지요. 근데 그 이야기 때문에 방금 전에는 바요나 시몬아 내가 복 있는 사람이로다 라고 말을 들었던 베드로에게 뭐라고 말씀하세요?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가 하나님의 일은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구나 라고 이야기를 듣는 것입니다. 참 아이러니한 것은 열두 명을 예수님 살아생전에 제자로 삼아서 그들을 삼 년이란 기간 동안 먹고 자고 가르치고 다른 사람에겐 깨달을 수 없는 이야기까지도 가르쳐 주시고 했던 그 제자들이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들이었지만 실상은 아무도 예수님의 살아계실 때는 진정한 제자가 아니었단 말인 거예요. 정말 예수님이 누구시고 그분이 어떤 분인지에 대한 깨달음이 없었다는 사실인 겁니다.
그런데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 사도 바울이, 사도 베드로가 이로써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니라 라고 말하는 이 고백을 할 때에는 사도행전 이 장에 성령이 임하셔서 그 안에 영원히 거주하시고 떠나지 않게 된 그 놀라운 깨달음 때문에 했던 고백이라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그것이 지금도 우리에게도 동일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현대에도 수많은 이단들이 있어요. 수많은 재림 예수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요, 그들이 신이 아니기 때문에 그들은 메시아일 수 없고 우리의 구원자가 될 수 없다는 사실. 이후로 살펴볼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 살펴보면 그 이야기를 이 하이델베르그 요리문답에서 하나하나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만, 중요한 건 예수님이 유일한 구원자가 되려면 그분이 꼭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이셔야 된다는 사실이에요. 근데 이 땅에 어떤 재림 예수라고 말하는 사람도 하나님은 없다는 거예요. 왜요? 그들은 성경에서 제시하고 있는 죄가 없으신 사람이 아니기 때문인 것이죠. 죄가 없는 사람이 되려면 어떤 것이 필요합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스테고지처럼 성령이 여인에게 생명을 넣어주는 것밖에는 방법이 없어요. 하나님이신 그분을 이 땅에 완전한 인간으로, 하나님이시면서 동시에 인간으로 올 수밖에 없는 방법은 성령이 그 여인의 몸에 넣어주는 것밖에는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근데 이 땅에는 수많은 이 잘못되어진 재림 예수라고 말하는 사람은 다 누가 있어요? 엄마와 아빠가 있어요. 그리고 그들은 누구도 성령이 스스로 그 여인의 몸에 잉태하도록 한 존재는 아무도 없다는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구원자 예수가 될 수 없는, 재림 예수든 뭐 어떤 예수든 될 수 없는 이유는 뭡니까? 구약의 예언에 해당되지 않기 때문인 것이지요. 구원의, 구원, 구약의 예언에 어떤 얘기가 있습니까? 우리를 구원한 이 메시아에 대한 이야기는 어디요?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작지만 작지 않다라고 말하죠. 왜요? 너로부터 온 인류를 구원할 메시아가 올 거다라는 예언이 구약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나라 어디에 베들레헴이 있나요? 우리나라 어디에 베들레헴이라는 지형은 없습니다. 그 지명은 없단 말이에요. 왜요? 베들레헴은 어딘데요? 이스라엘 땅에 있기 때문에. 거기서 태어난 자만이 구원자라는 예언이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있는 모든 재림 예수든 자기가 예수라고 말하는 모든 사람들은 다 거짓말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성경도 명확하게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게 뭡니까? 다른 이로서는 구원받을 수 없다라고 아예 규명을 해버리셨다는 것이죠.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 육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기약이 이르러 주신 증거니라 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에게 유일한 구원자가 될 수 있는 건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유일한 중보자로서 오셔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누구예요? 그리스도라는 예수 외에는 없다는 말이에요. 이름이 명확하게 예수란 말이에요. 그리고 그리스도라는 칭호를 가진 존재란 말이에요. 물론 이 문제는 그리스도와 예수라는 이야기는 차후에 계속 살펴보게 되겠지만 중요한 거는 그리스도라는 이름 자체는 하나님이 기름 부은 자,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고 말하는 하나님이 지명하고 지목한 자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가 누구여야 돼요? 이름이 예수. 죄로부터 구원할 구원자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만 뭐예요? 우리를 구원할 유일한 구원자라는 이야기. 이 땅에 자기가 재림 예수라고 말하는 어떤 사람도 예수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이 없어요. 뭐 제이엠에스라고 하는 그 사람 예수가 아니잖아요. 이름이 뭔데요? 정명석이잖아요. 뭐 신천지에 계신 그분도 자기는 뭐 재림 예수라고 말한 적 없다고 하지만 거기서 나온 그 사람을 가르치는 위치에 있던 사람이 자기들 안에서는 공공연히 재림 예수라고 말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분의 이름도 뭐예요? 이만희지 예수가 아니란 말이에요. 예수라는 이름을 가진 분만이 뭐예요? 우리에게 구원자일 수 있고 그분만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할 수 있는 유일한 분이라고 가르쳐주고 계시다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에게 이 구원이라는 은혜를 허락하시기 위해서 하셨던 수없이 많은 이야기들이 그 예수라는 이름으로 증거가 되는 것이고, 그리고 예언대로 온 그분만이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유일한 구원자라는 사실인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 외에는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이 없어요. 그리고 그 예수라는 이름을 가진 분 외에는 우리에게 구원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라는 이름을 가지신 그분은 성경의 구약에 기록되어져 있는 명확하게 그리스도가 누구고 메시아가 누구인지를 깨달아 알도록 하는 모든 예언을 전부 다 만족시키는 유일한 단 한 분인 겁니다. 왜 다른 존재가 구원자가 될 수 없어요? 여러분, 성경에는 예수님에 대한 예언이 많습니다. 뭐 명확하게 이루어진 거를 따지면 마흔 개를 따지고 뭐 그와 유사한 이야기를 따지면 마흔 개가 넘는다고 학자들이 말합니다. 그런데 구약에 명확하게 기록되어진 마흔 개의 예언을 신약에서 명확하게 이루신 분은 단 한 분, 요셉과 마리아의 아들 예수님밖에 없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예수님 이후에 자기가 예수 구원자라고 나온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 사람들이 구약의 예언을 알고 자기가 그거에 맞는 사람이라고 그렇게 사람들을 선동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들이 할 수 없는 게 있어요. 그들이 할 수 없는 게 뭐냐? 그들이 태어나기 전의 일들은 할 수가 없어요. 그 전의 일들이 뭔데요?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야 할 것과, 그리고 그 아들이 피하여 애굽으로 갈 것과, 이런 거에 대한 예언들은 그들이 어떻게 속일 수가 없단 말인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태어나기 전부터 태어날 때, 그리고 살아가는 모든 과정에 구약의 모든 예언을 다 만족하시는 유일한 한 분이십니다. 왜냐? 그분이 진짜 구원자이기 때문이에요. 그분만이 이 모든 예언을 다 만족한 단 한 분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제가 그런 말씀 드린 적 있지요. 제가 여러분을 대신해서 오늘 십자가에 죽어주고 여러분이 제 이름을 믿으면 구원 받습니까? 아, 대신 죽어준다고 해서 대신 죽어준다고. 아, 예수님도 대신 죽고 저도 대신 죽고 뭐가 달라요? 그렇죠. 제가 하나님이 아니잖아요. 그 저는 이름이 뭐예요? 네, 세광이라면 세상에 빛이 되라고 세광이지 구원자 예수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 제가 태어난 데는 인천이에요. 인천, 인천시 남구 간석동 이백팔십 번지.
인천 베들레헴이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대신 죽어도 저는 구원자가 될 수 없는 것은 성경의 예언에 하나도 합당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구원자가 되시는 것은 성경의 모든 예언을 완전히 만족한 분이요, 그분이 진짜 하나님이시요, 그분이 구원자라고 하나님이 명확하게 지목하시고 가르쳐 주시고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대속의 십자가의 죽음을 죽어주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의 죄는요, 어떤 것으로도 해결할 수 없는 두렵고 무서운 것입니다. 아무리 사람이 선행을 하고 아무리 사람이 많은 착한 일을 한다 하더라도 죄의 문제는 해결할 수 없습니다. 아무리 사람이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미치고 뭐 세계에 남는 뭐 좋은 일을 한다 하더라도 그 누구도 자신의 죄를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죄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진짜인지 아닌지는 성경에 기록된 것대로 우리에게 오신 분이라는 것을 믿는 것밖에는 방법도 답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답에서 제시하고 있듯이 그분 외에는 어디에도 구원을 찾아서도 안 됩니다. 그리고 발견할 수도 없습니다. 오직 우리는 성경에 예언되고 예언된 대로 오셔서 하나님이 창세 전에 타락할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 계획해 놓으신 대속의 죽음이라는 방법, 그것으로 우리에게 구원을 완성해 놓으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 외에는 구원이 없다는 것을 우리가 절대로 줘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죄를 사하셨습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우리로 하여금 이천 년 전에 그 청년 예수가 성경에서 기록한 메시아요, 구원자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깨달아 알고 믿게 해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구원받은 자인 것입니다. 그 구원의 은혜가 우리 안에 다시금 더 깊이 품어지고 깨달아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른 이름은 없어요. 그런데 그 하나의 유일한 이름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게 얼마나 크고 놀라운 은혜와 사랑인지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하며 다시 한번 깨닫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